오늘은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리스 신화 신 top 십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 제우스는 천둥의 신으로 그리스 신화의 지도자이자 최고 신으로 여겨지는 제우스는 번개를 휘두르는 모습으로 상징됩니다. 이. 아테나는 지성과 전략의 여신으로 전투와 전쟁을 지혜롭게 이끄는 아테나는 현명함과 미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삼. 아폴로. 태양의 신 아폴로는 예술, 음악, 예언, 치유 등의 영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 아르테미스. 사냥의 여신으로 표현되는 아르테미스는 숲과 야생, 동물들을 지켜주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헤라. 결혼과 가족을 상징하는 헤라는 그리스 신화에서 여성의 보호자로 여겨집니다. 육. 헤페이스토스. 철과 불을 다루는 신인 헤페이스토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대장장이 신으로 불가리스를 제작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칠. 헤르메스. 여행과 가이드의 신이자 활동과 수를 상징하는 헤르메스는 매우 민첩하고 기민한 신으로 유명합니다. 팔. 아프로디테. 사랑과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아프로디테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구. 포세이돈. 바다와 지진을 다스리는 신인 포세이돈은 그리스 신화에서 물과 바다의 지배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 아레스. 전투의 신. 아레스는 무기와 전쟁을 상징하는 신으로 전투의 치열함과 열정을 대표합니다.